성공한 사람들이 경계하는 4가지 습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경계하는 4가지 습관. 꼭 사회적 지위가 높고 경제력이 월등해야 성공한 사람은 아닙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로 인정받는 일, 스스로 만족할 만큼의 성과를 내는 일, 좋은 인맥을 유지하는 일 등도 성공과 맞닿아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영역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삶의 원칙으로 삼는 to-do list 4, 해야 할 일 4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점을 인정하는 일입니다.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일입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태어난 환경도 다 다른 것이죠. 다 다른데 똑같이 되라는 건 어떻게 보면 억지 아니겠습니까? 불공평한 사회 구조를 탓하기 전에 개개인의 출발점이 다르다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살면서 마주하는 시련 앞에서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대신 스스로를 냉철히 돌아보고 지금의 현실에서 적응력을 높여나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게 오히려 현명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필요가 있다는 거지. 두 번째는 목표한 일은 반드시 정해진 기간 안에 끝을 낸다. 목표한 일은 반드시 정해진 기간 안에 끝을 낸다. 여기 성공한 사람들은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목표한 업무는 반드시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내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업무의 난이도에 따라서 시간을 이렇게 안배를 해서, 난이도가 높은, 그 난도가 높은 거에 대해서는 시간을 더 많이 배정하고 쉬운 일은 또 우리가 짧게 배정하면서 그것을 모아서 처리하는 이런 어떤 방법도 역시 목표한 일을 반드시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내는 어떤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 중요한데 인간관계 상위 20%에 집중한다. 입니다. 이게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인간관계 상위 20%에 집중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친밀도나 신뢰도가 때에 따라서 그 신뢰도에 따라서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상위 10 내지 20% 이걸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인맥을 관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친구가 많고 많은 사람 관리하는 건 이건 오히려 불필요하고 낭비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10% 내지 20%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인맥에 공평한 에너지를 쏟기라는 것은 오히려 쉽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에너지가 분산되기 때문에 상위 20% 사람에게 80%의 에너지를, 하위 80% 사람에게 20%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죠. 이렇게 합니다. 이건 뭐냐면 20대 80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거 우리가 통계를 내보면 항상 수는 적고 양은 적지만 그 양이 적은 쪽에 성과를 크게 내고 있는, 여기에 집중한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는 거죠. 20대 80의 법칙. 어떤 부의 가치도 보면은 전체 인구의 20%에 해당되는 사람이 80%의 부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것도 20대 80의 원칙에 속합니다. 이 원칙을 우리가 무시하면은 그 사람은 세상을 거꾸로 사는 거죠. 현명하지 못하게 사는 거죠. 이게. 누군가를 만날 때 친목 도모, 스트레스 해소, 지식 습득, 조언 구하기 등 나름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인맥을 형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인간관계 상위 20%에 집중한다. 이 부분은 성공한 사람들이 반드시 중요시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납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모든 일을 처리하지 않는다 하는 부분은 성공한 사람들은 모든 일을 혼자 처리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지닌 정보와 가치를 타인과 공유함으로써 더 큰 결과를 생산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는 거죠. 성공은 우리의 일상 속에 아주 가까이에 있다고 하는데 오늘의 나보다 조금이라도 나아질 내일의 나를 위해서 사소한 습관부터 점검해 나가는 것이 어떻겠는가 생각합니다. 여기서 성공한 사람들이 경계하는 네 가지 습관은 첫째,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것을 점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거 인정 안 하면은 괜히 속만 쓰리고 자기 신세 한탄만 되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 인정할 건 인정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자수성가형도 나오고, 말하면 우리나라 같은 어려운 경우가 좀 있습니다만은 아무쪼록 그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는 것이 제일 먼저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목표한 일은 반드시 정해진 기간 안에 끝낸다. 큰 목표든 적은 목표든 기간이 정해지면 기간도 목표에 대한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거죠. 기간 넘기는 이러면은 목표 달성하더라도 의미가 없다. 다 나름대로 그 어떤 정해진 기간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인간관계 상위 20%에 집중한다. 이 20대 80을 꼭 지키라는 거죠. 모든 일에 20대 80의 원칙을 지키는 사람들은 성공할 뿐만 아니라 아주 현명한 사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혼자 모든 일을 처리하지 않는다. 이건 전문 분야가 있고 비전문 분야가 있고 공유해야 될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을 잘 원용한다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구독하시고 좋아해 주시면은 앞으로 좋은 자료를 여러분께 꼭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